네, 안녕하세요. 인하된 부동산을 전문으로 촬영해서 영상 올리고 있는 양평 토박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용천리에 있는 옥천면 용천리에 위치하고 있는 전망 괜찮은 전원주택 촬영을 나왔습니다. 건령은 좀 있는데 주택 위에서 올라오면 단지가 예쁘게 조성되어 있고 앞쪽에 막힘없는 전망이 시원시원하게 잘 나오는 곳입니다. 오늘 물건은 주택 내 정원뿐만이 아니라 마을로 올라오는 동네 어귀에서부터 마을로 올라오는 길 내내 단지 조성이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영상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상세하게 면적과 가격, 기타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는데요. 또 다른 영상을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접해보기 위해서는 구독 후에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들어오는 길부터 촬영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는 길 옆집과의 경계는 석축으로 싸져 있습니다. 중간에 철쭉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아주 꽃밭을 이루고 있는 마을이고요. 주차는 아래쪽에 벙커를 이용해서 주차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살짝만 올라오면 도로를 뺀 주택부지만 이백 평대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살짝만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텃밭이 뒤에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우측으로도 갖가지 작물들 많이 심어놨고요. 이렇게 장독도 많이 갖다 놨습니다. 주택 뒤쪽 촬영하고 있습니다. 텃밭을 아주 크게 가꾸고 있고요. 이 외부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내부를 통하지 않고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외부 계단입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뒷마당 되겠습니다. 뒷마당에 아주 커다란 소나무가 네 그루, 다섯 그루 심어져 있습니다. 아, 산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있습니다. 아주 시원한 곳인데요. 경치도 근사하게 잘 나오고 잠시 후에 보시겠지만 일 층 정원뿐만이 아니라 이 층에서 아주 근사한 용천리 전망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잠시 후에 내부에 들어가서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이 앞쪽에 있는 나무가 라일락 같은데요. 향기가 은은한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은 이 층으로 올라가는 중앙 계단이고요. 중앙 계단 옆쪽에 화장실 설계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일 층 첫 번째 방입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는 내부 욕실까지 설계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들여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세탁기를 들여놓게 되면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없습니다. 중앙 욕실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나와서 방 한쪽에 붙박이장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자, 이렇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반대쪽은 방으로 써도 되고 거실로 써도 되는데요. 현재 사장님께서는 거실보다는 또 하나의 작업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벽난로도 보이고요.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는 싱크대 설계해 놨습니다. 남향 쪽으로 전망 잘 나오고 있고요. 통유리로 이렇게 설계해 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층으로 올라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오면 정면에 작은 베란다가 있는데요. 베란다 앞에서도 전망 잘 나오는데 거실 쪽에 가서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좌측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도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 그리고 정면에는 내부 욕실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외부에서 올라올 수 있는 외부 계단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외부로 나갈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반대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우측 공간은 거실과 주방을 통으로 아주 넓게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거실 옆쪽으로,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또 하나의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회전계단을 이용해서 옥상으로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정면은 통유리로 설계하면서 용천리에서는 꽤나 전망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근사하게 아주 그림같이, 한 폭의 그림같이 전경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방 쪽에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외부로 나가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부 영상까지 모두 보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양평 토박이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